오늘은 어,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 이렇게 확실히 있다면 뭐가 달라질까? 천국과 지옥이 정말 확실히 이렇게 있다면 이런 이야기를 좀 이렇게 나눠보기를 이렇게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 신약과 구약이 있습니다. 그 신약과 구약을 이렇게 하나로 한 존재로 표현하라고 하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왜 이 땅에 오셨나요? 왜 오신 거예요? 인간을 뭐 하기 위해서? 구원하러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럼 그 구원이 구체적으로 내용이 뭡니까? 지옥 갈 인생이 어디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인간을 구원하신 것은 지옥에서 구원하셔가지고 우리를 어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하는 그 목적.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딱 오셔가지고 하는 그 첫마디, 그리고 마지막 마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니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제 삼십 년의 그 사생활, 이게 가족과 삶을 살다가 이제 공생애로 딱 들어가서 첫 마디가 딴 거 없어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마태복음에는 예, 천국이라 돼 있죠. 예, 삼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 있죠. 왜? 이방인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것이 늘 걸리기 때문에 꼭 뭐 씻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래서 다 천국으로, Kingdom of Heaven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가까이 왔다? 왜 가까이 왔다고 표현할까요? 네, 하루가 천년 같은 주님입니다. 천년이 하루 같은 주님입니다. 정말 가까이 이렇게 왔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첫마디, 천국, 누구한테 선포해 주는 거예요? 백성들한테, 사람들한테. 그리고 마지막 남기는 그 한마디, 이 세상을 떠나면서 또 가장 중요한 말이겠죠? 그, 그 한마디가 뭐예요? 이 천국이 이제 이 복음이, 천국 복음이니까 이 기쁜 소식인데 이것이 누가 다 알아야 된다? 모든 민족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전파가 돼야 된다. 근데 디모데전서는 이렇게 돼 있죠. 모든 민족이라니까 큰 단위잖아요. 디모데전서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이 무엇을 받기를 원한다? 구원을 받기를 원한다. 예수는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어요. 구원자로 오셨으면 뭐요? 우리를 어디서 구원한다는 거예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구원하는 그, 그래서 천국을 말씀하시는 거고, 또 모든 민족에게 천국의 복음이니까 천국 복음을 좀 모든 민족에게 전파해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어, 있고 이렇게 어, 있는 어떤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천국 들어가기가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네, 엄청 어렵습니다. 네, 쉬울 거라고 말하고 했으면 좋겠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앞에는 다 구원받을 것처럼 이야기해놓고 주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뭔가 좀 쉽지 않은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하셔요. 또 좁은 문 이야기하시고, 낙타가 어떻게 바늘귀로 들어가, 이, 이 큰 덩치가 어떻게 조그마한 구멍으로 들어갑니까? 불가능하죠. 불가능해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을 어떻게 쉽게 설명하면 그 부자 청년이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야기했을 때 답을 줬죠. 그런데 재물이 많아가지고 뭐예요? 그 청년은 떠나갔죠. 이게 재물을 붙들고 영생은 버린 거죠. 그러니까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쉽지 않아요. 그, 그 청년은 못 들어가는 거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알고 봤더니 이 부자, 재물이잖아요. 예수님이 산상수훈 딱 설명할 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네 재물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에게 마음이 있고 재물 있으면 재물이 분명히 네 마음을 뺏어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 재물에 대해서 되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왜? 이 세상의 신이 재물이고 돈이기 때문에. 이 세상 신, 이 세상 하나님도 인정하잖아요. 이 세상에 신이 있다, 사탄이 있다. 근데 사탄이 어디에 역사예요? 이 재물의 역사예요. 재물이 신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다, 안 쉽다? 쉽지 않다. 살아가는 데는 유용하지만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는 엄청 유용하고 즐거운 인생, 행복한 인생 이 땅에 살 수 있지만 천국은 못 들어간다. 그 말을 하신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말했으니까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천국을 설명을 하는데 왜 자꾸 열 명이면 다, 열 명이 다 구원받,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말을 하셔야지 왜 자꾸 구분하시냐고. 다 열 명이니까 신랑을 맞으러 나온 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랑을 맞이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왜 누구는 다 미련하고 누구는 슬기롭다고 딱 다섯으로 나눠놓냐고. 결론은 이제 성경을 보면서 나는 어느 쪽에 있을까라는 걸 늘 고민해봐요. 나는 슬기로운 처녀일까 미련한 처녀일까라는 그 고민을 계속해서 우리가 해봐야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다음부터는 생각을 멈춥니다. 왜? 예수 믿으면 천국 가니까 그 이후의 생각은 하지 않아요. 대 이제 다 삶에 대한 생각만 하지, 이 예수 믿고 정말 내가 과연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주님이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지 않아요. 왜? 예수 믿으면 천국 가니까. 그 한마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볼수록 천국이 전부인데 천국에 들어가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분명히 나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건 또 다른 문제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지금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런 음? 정말 예수님이 지옥 가지 말라고 지옥 이야기, 천국 이야기, 지옥 이야기를 그렇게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이 이렇게 있었죠. 근데 알고 봤더니 사람들이 다 그것을 이미 어기고 있어요. 그럼 어기면 어떻게 되냐? 지옥 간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 명령이 있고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 근데 어, 어, 평소에는 나이스하게 보이는데 이미 마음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걸 주님이 지적하는 거죠. 왜? 하나님은 영이에요. 정말 우리 육체는 정말 껍데기입니다. 껍데기에 불과해요. 껍데기에 불과해요. 하나님은 이 자체를, 껍데기 자체를 보지 않습니다. 뭘 봐요? 항상 마음의 상태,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 마음의 중심이 어디가 있는지. 내 오른 눈이 실족하게 돼. 실족을 이렇게 밑에 쭉 내려가 보니까 뭐 하는 거예요? 예, 범죄하는 거. 내 오른눈이 너를 넘어지게 하면 어떻게 해버리라? 빼어버리라. 왜요? 뭐 때문에? 예, 지옥에 있기 때문에. 지옥 가니까 빼내는 게 좋다는 거예요. 실제로 빼라는 이야기는 아니죠. 경고라는 거예요. 경고. 내 오른손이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온몸이 어디에 갈 수 있다? 지옥에 갈 수 있다. 내 손이나 내 발이 뭐 하면? 범죄하게 하면 찍어버리라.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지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뭐요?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도대체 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늘 영광 버리고 인간이 돼가지고 오직 고통스러운 삶, 채찍 맞고 피 흘리고 뭐 말해도 듣지도 않고 침 뱉고 얼굴에, 여러분 얼굴에 침 맞아본 적 있습니까? 얼굴에 여러분 빰 맞아본 적 있습니까? 가시면류관 써가지고 여러분 씌워본 적 있습니까? 그 정도 고통은 당, 보통 안 당하죠. 여러분 누가 여러분 십자가에 뭐 뭐 못이라도 해본 적, 뭐 조그만 거나 찔려도 아프잖아요. 찔려본 적 있습니까? 우리는 평생 살아도 주님이 받았던 그 몇 프로의 고통 약간 경험하다 갈 뿐이에요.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인간을 구원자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또 참으셔요. 그래가지고 다 이루셔요. 그것은 왜 그래요? 천국도 있는 것도 좋은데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자면 어디 가기 때문에? 지옥. 지옥이 뭐하다? 실제하다라는 거예요. 지옥이 실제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역 내내 하신 말씀이 지옥 가지 말라, 지옥 가지 말라. 지옥이 반드시 있다. 지옥 가면 안 돼, 지옥 가면 안 돼. 이 세상에선 돈이 있고 없고, 팔이 있고 없고, 다리가 있고 없고, 몸이 아프고 안 아프고. 그 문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수님 이렇게 말하잖아요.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있는 거, 그 상태에서 영생에 들어가는 거 낫지. 두 발 멀쩡해가지고 죄 지어가지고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 뭐가 나은지 좀 생각 좀 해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생각을 안 합니까? 판단 안 합니까? 이건 어차피 죽어가, 죽어서 간 나라의 사후세계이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최대한 건강하게 최대한 많이 가지고 최대한 좋은 것을 최대한 누리는 것으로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마음이 다 거기에 가 있기 때문에 그게 뭐라 그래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그거예요. 알고 봤더니 마음이 온통 어디에 가 있어요? 거기 가 있어요. 그러면 주님한테는 있죠. 언제요? 주일에. 얼마나? 잠깐 예배 시간에. 그리고 교회를 나가는 그 순간부터 다시 어디로 가요? 마음이 다. 그래서 일차적인 자기요, 자기. 자기 눈이, 자기 손이, 자기 발이 실족해 할 수 있고 자기가 범죄할 수 있고 자기 거 자기 책임지는 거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건 딴 거 없어요. 하늘 영광 버리고 인간이 되신 건 진짜 지옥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구원하라고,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지금도 오늘도 아마도 지금 오늘 주일날 우리 더 글로리 교회, 교회 앞에 단상에 섰으면 오늘 또 하실 말씀이 있을 거예요. 하실 말씀 이 말일 거예요. 절대로 지옥에 가면 안 돼. 절대로 지옥에 가면 안 돼. 절대로 지옥에 가면 안 돼. 왜? 거기는 뭐가 있어요? 영원한 불의 고통을 받는 것이야. 나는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왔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왔어.